밧줄이 너의 목에 걸린다. 거칠다. 삼베 밧줄이라 목이 쓰리다. 40세 전봉준, 키 140cm. 너는 교수대 위에 서 있다. 아래에서 수천 명이 너를 본다. 어떤 이는 울고 어떤 이는 조롱한다. 72시간 전 너는 평등을 꿈꿨고 지금 그 대가를 치른다. 1895년 3월 29일 새벽 4시 전라도 순창 피노리 산골. 너는 잠들어 있다. 아니, 잠든 척하고 있다. 6개월 동안 제대로 잔 적이 없다. 일본군과 조선군이 너를 찾는다. 현상금 1,000냥. 너의 목에 붙은 가격이다. 귀하다. 소 200마리 값이다. 문이 부서지는 소리. 꽝! 너는 벌떡 일어난다. 횃불 빛이 보인다. 10개, 20개 군인들이다. 조선군 군복을 입었다. 하지만 뒤에 일본군도 있다. 감시하러 온 것이다. 전봉준, 체포한다. 선봉장이 소리친다. 목소리에 떨림이 있다. 그도 무섭다. 녹두장군을 잡으러 온 것이. 너는 도망칠 생각을 한다. 뒷문으로. 하지만 다리가 움직이지 않는다. 6개월 동안 제대로 먹지 못했다. 하루 한 끼, 죽 한 그릇. 몸무게가 반으로 줄었다. 140cm에 30kg. 바람만 불어도 넘어질 것 같다. 군인이 너를 붙잡는다. 밧줄로 묶는다. 손목을 뒤로. 너무 세게 묶어서 살이 벗겨진다. 피가 흐른다. 따뜻하다. 녹두장군님! 밖에서 누군가 소리친다. 마을 사람이다. 너를 숨겨줬던 노인. 군인이 그를 때린다. 조용히 해! 몽둥이가 노인의 머리를 내리친다. 노인이 쓰러진다. 피가 흐른다. 너는 소리치려 한다. 하지만 입에 헝겊이 물린다. 말할 수 없다. 그저 끌려갈 뿐이다. 마당으로 나온다. 마을 사람들이 모여있다. 20명쯤. 모두 너를 본다. 눈빛이 복잡하다. 미안함, 슬픔, 그리고 안도. 안도? 너 때문에 마을이 위험했으니까. 너를 숨긴 죄로 연좌제를 당할 뻔했으니까. 이제 너를 넘겨서 살아남는다. 너는 이해한다. 그들을 탓할 수 없다. 살기 위해서다. 군인 둘이 너를 끌고 간다. 맨발이다. 신발 신을 시간도 주지 않았다. 돌밭을 걷는다. 발바닥이 찢어진다. 피가 난다. 하지만 비명은 참는다. 약한 모습 보이고 싶지 않다. 녹두장군은 강하다. 40년 동안 그렇게 살았다. 마지막까지 그래야 한다. 해가 뜬다. 동쪽 하늘이 붉다. 아름답다. 마지막으로 보는 새벽일까? 너는 고개를 든다. 하늘을 본다. 구름 한 점 없다. 맑다. 오늘 날씨가 좋구나. 봄이 왔구나. 하지만 너에게는 겨울이다. 영원한 겨울이 올 것이다. 서울까지 10일이다. 선봉장이 말한다. 걸어서 간다. 천천히. 백성들이 보게. 공개 압송이다. 보기로 삼는 것이다. 역적의 최후를 보여주는 것이다. 너는 이해한다. 이것도 처벌의 일부다. 모욕이다. 하지만 참는다. 10일을 버텨야 한다. 서울에 가야 할 말을 할 수 있다.
첫날은 30리를 걷는다. 손은 뒤로 묶였다. 발에는 족쇄가 채워졌다. 무겁다. 5kg은 되어 보인다. 걸을 때마다 발목이 벗겨진다. 피가 난다. 족쇄에 피가 묻는다. 하지만 멈출 수 없다. 멈추면 맞는다. 빨리 걸어! 군인이 소리친다. 너는 계속 걷는다. 저녁에 역참에 도착한다. 밥을 준다. 좁쌀죽 한 그릇. 차갑다. 맛없다. 하지만 먹어야 한다. 힘을 내야 한다. 너는 천천히 먹는다. 한 숟가락 한 숟가락 씹는다. 삼킨다. 목이 메인다. 눈물이 날 것 같다. 하지만 참는다. 울면 안 된다. 아직. 밤에 마구간에서 잔다. 말들과 함께. 바닥은 짚이다. 거칠다. 하지만 누울 수 있어서 다행이다. 10일 만에 처음으로 누워본다. 손은 여전히 묶여있다. 옆으로 누워야 한다. 어깨가 아프다. 하지만 잠들어야 한다. 내일도 30리를 걸어야 한다. 잠들기 전 생각한다. 아내를, 아들을. 8개월 전 마지막으로 봤다. 전주에서 패한 후. 여보, 살아 돌아오시오. 아내가 울며 말했다. 너는 약속했다. 꼭 돌아오겠소. 거짓말이었다. 돌아올 수 없다는 걸 알았다. 하지만 말해야 했다. 아내에게 희망을 줘야 했다. 셋째 날 오후 전주를 지난다. 1년 전 너희가 점령했던 곳. 그때는 승리했다. 전주성에 태극기를 꽂았다. 3만 명의 동학농민군이 만세를 불렀다. 보국안민, 척외척양, 하늘을 찌르는 함성이었다. 지금은 쓸쓸하다. 성벽은 그대로인데 사람들의 눈빛이 다르다. 공포, 진압 후 보복이 있었다. 수천 명이 죽었다. 저기 전봉준이다. 누군가 소리친다. 사람들이 몰려든다. 100명, 200명. 그들은 너를 본다. 어떤 이는 슬퍼하고 어떤 이는 화를 낸다. 돌을 던진다. 역적, 우리 아버지 죽인 놈. 돌이 너의 머리를 맞는다. 피가 흐른다. 또 던진다. 어깨에 맞는다. 아프다. 하지만 고개는 숙이지 않는다. 똑바로 걷는다. 너는 역적이 아니니까. 그날 밤 너는 잠들 수 없다. 계속 생각한다. 내가 잘못했나? 평등을 꿈꾼 것이 잘못인가? 양반과 상놈이 같은 사람이라 말한 것이 잘못인가? 대답을 찾을 수 없다. 다만 안다. 후회하지 않는다는 것을. 다시 태어나도 똑같이 할 것이다. 3월 31일 오전 9시 서울 의금부. 10일간의 압송이 끝났다. 너는 감옥에 들어간다. 어둡다. 냄새가 지독하다. 썩은 것, 오줌, 피, 숨쉬기 힘들다. 하지만 참아야 한다. 여기서 얼마나 있을지 모른다. 전봉준, 너냐? 옆방에서 목소리가 들린다. 아는 목소리다. 김개남이다. 함께 싸웠던 동지. 남쪽 지역 총대장. 3개월 전 체포됐다고 들었다. 개남이 형님, 너는 소리친다. 살아 계셨습니까? 기쁘다. 동지를 만나서.
봉준아, 김개남의 목소리가 떨린다. 미안하다. 내가 먼저 잡혔구나. 너는 대답한다. 괜찮습니다. 우리 함께 끝까지 버팁시다. 김개남이 웃는다. 쓸쓸한 웃음이다. 끝까지라. 그게 얼마나 남았을까? 너는 알 수 없다. 하루, 일주일, 한 달. 오후 2시 문이 열린다. 전봉준, 나와! 관리가 소리친다. 끌려간다. 넓은 방이다. 의자가 있다. 아니, 의자가 아니다. 형틀이다. 주리틀이다. 다리를 끼우는 고문 도구. 너는 숨이 막힌다. 하지만 표정은 굳힌다. 겁먹은 모습 보이면 안 된다. 앉아라. 관리가 명령한다. 너는 형틀에 앉는다. 다리를 앞으로 뻗는다. 관리가 발목에 나무를 끼운다. 조인다. 아프다. 더 조인다. 더 아프다. 으으. 신음이 나온다. 참으려 했는데 안 된다. 너무 아프다. 너는 역적이다. 나라를 어지럽혔다. 인정하느냐? 관리가 묻는다. 너는 고개를 젓는다. 저는 역적이 아닙니다. 백성을 살리려 했을 뿐입니다. 관리가 화를 낸다. 감히 손짓한다. 곤장을 든 관리가 다가온다. 두껍다. 손목만큼 두껍다. 때려라! 명령이 떨어진다. 퍽! 등에 곤장이 내리친다. 살이 찢어진다. 피가 튀다. 아프다. 세상이 하얗게 보인다. 열. 관리가 센다. 또 내리친다. 퍽! 또 퍽! 10대, 20대, 30대. 너는 의식을 잃을 것 같다. 하지만 버틴다. 기절하면 안 된다. 곤장이 끝난다. 너는 숨을 헐떡인다. 등에서 피가 흐른다. 옷이 젖는다. 축축하고 따뜻하다. 관리가 다시 묻는다. 인정하느냐? 너는 여전히 고개를 젓는다. 저는 역적이 아닙니다. 목소리가 떨린다. 하지만 거짓말은 할 수 없다. 관리가 한숨을 쉰다. 주리를 더 조여라. 밑에서 나무를 끼운다. 다리 사이에 밀어넣는다. 다리가 벌어진다. 뼈가 갈라지는 소리. 드득. 너는 비명을 지른다. 아, 참을 수 없다. 세상에서 가장 아픈 고통이다. 다리가 부러진다. 정강이 뼈가 부러진다. 인정하느냐? 관리가 또 묻는다. 너는 울고 있다. 눈물이 멈추지 않는다. 침을 흘린다. 하지만 고개는 젓는다. 아, 닙니다. 말이 제대로 안 나온다. 혀가 꼬인다. 관리가 손을 든다. 그만, 내일 다시 하자. 감방으로 돌아온다. 다리를 끌며 간다. 걸을 수 없다. 부러진 다리로는 감방 바닥에 쓰러진다. 차갑다. 피가 계속 흐른다. 지혈할 방법이 없다. 그냥 누워 있어야 한다. 봉준아! 김개남이 소리친다. 괜찮으냐? 너는 대답할 힘이 없다. 그냥 눈을 감는다. 어둠이 온다. 편하다. 이대로 죽으면 편할 것 같다. 하지만 안 된다. 아직 할 말이 남았다. 재판장에서 할 말이. 밤 11시 비명소리가 들린다. 옆 감방에서 이방원이다. 함께 싸웠던 참모. 안 돼, 안 돼. 이방원이 소리친다. 무슨 일인가? 너는 일어나려 한다. 하지만 다리가 움직이지 않는다. 그냥 누워서 듣는다. 끝내겠다. 나는 끝내겠다. 이방원의 마지막 말이다.
쿵, 무거운 소리, 몸이 떨어지는 소리. 이방원이 목을 맸다. 옷을 찢어서 밧줄을 만들었다. 천장 창살에 묶었다. 뛰어내렸다. 죽었다. 너는 운다. 소리 없이 운다. 동지가 죽었다. 고문을 이기지 못하고 스스로 죽었다. 너도 그럴까? 내일 또 고문받으면. 새벽이 밝는다. 너는 잠들지 못했다. 계속 생각했다. 살아야 하나, 죽어야 하나. 대답을 찾을 수 없다. 다만 안다. 아직은 아니라는 것을. 재판을 받아야 한다. 세상에 말해야 한다. 우리가 왜 싸웠는지. 4월 1일 오전 10시 재판장. 너는 끌려 들어간다. 다리를 질질 끈다. 부러진 다리. 어제 주리 고문으로 부러진 다리. 걸을 때마다 뼈가 삐걱거린다. 아프다. 하지만 고개는 든다. 재판관을 본다. 재판관 셋이 앉아있다. 가운데는 조선 관리, 양옆은 일본인이다. 일본인들이 감시한다. 제대로 된 재판인지. 아니, 감시가 아니다. 조종이다. 조선은 이미 일본 것이다. 너는 안다. 이 재판은 쇼라는 것을. 전봉준, 네 죄를 아느냐? 재판관이 묻는다. 목소리가 딱딱하다. 감정이 없다. 이미 결정됐구나. 판결이. 너는 대답한다. 저는 죄가 없습니다. 평등한 세상을 원했을 뿐입니다. 재판관이 서류를 본다. 읽는다. 반역죄, 내란죄, 살인죄, 방화죄. 너는 고개를 젓는다. 백성을 지키려 했습니다. 탐관오리를 처벌했습니다. 일본군을 막으려 했습니다. 이것이 죄입니까? 목소리가 떨린다. 분하다. 억울하다. 하지만 재판관은 듣지 않는다. 그저 판결문을 펼친다. 전봉준, 사형에 처한다. 내일 새벽 교수형으로 30분 만이다. 재판 시작. 30분 만에 사형 선고. 증인도 없었다. 변호도 없었다. 질문도 몇 개 안 됐다. 이게 재판인가? 너는 웃는다. 비참하게 웃는다. 평등을 외쳤더니 죽는구나. 감방으로 돌아온다. 마지막 밤이다. 내일 새벽이면 죽는다. 시간이 얼마 없다. 해야 할 일이 있다. 편지. 아내에게 쓸 편지. 종이 좀 주시오. 간수에게 부탁한다. 간수가 고개를 젓는다. 안 된다. 너는 애원한다. 제발, 마지막입니다. 간수가 망설인다. 그리고 종이 한 장을 준다. 너는 떨리는 손으로 쓴다. 붓이 없다. 손가락에 침을 묻힌다. 피를 묻힌다. 등에서 흐르는 피, 그걸로 쓴다. 여보, 미안하오. 약속 지키지 못했소. 살아 돌아가지 못했소. 눈물이 떨어진다. 종이가 젖는다. 글씨가 번진다. 아들아, 아비는 역적이 아니다. 평등을 꿈꿨을 뿐이다. 양반이 높고 상놈이 낮은 세상, 그것이 잘못됐다고 말했을 뿐이다. 부끄러워하지 마라. 아비를 기억해다오. 더 쓰고 싶다. 하지만 종이가 작다. 이것으로 끝이다. 밤 11시 김개남이 소리친다. 봉준아, 후회하느냐? 너는 대답한다. 아니요, 후회 없소. 김개남이 웃는다. 나도 그렇다. 우리는 웃었다. 세상이 틀렸을 뿐이지. 맞다. 세상이 틀렸다. 우리가 바꾸려 했다. 실패했지만 시도했다.
새벽 5시 문이 열린다. 나와라. 간수가 말한다. 너는 일어난다. 다리가 아프다. 하지만 걸어야 한다. 마지막 길이다. 당당하게 가야 한다. 복도를 걷는다. 김개남의 감방을 지난다. 형님, 먼저 갑니다. 너는 말한다. 김개남이 운다. 잘 가거라. 다음 생에 다시 만나자. 형장이다. 교수대가 서 있다. 높다. 3m쯤 된다. 계단이 있다. 10개. 너는 하나씩 오른다. 하나, 둘, 셋. 다리가 아파도 오른다. 넷, 다섯, 여섯. 숨이 차도 오른다. 일곱, 여덟, 아홉, 열. 교수대 위에 섰다. 집행인이 밧줄을 가져온다. 거칠다. 삼배 밧줄. 너의 목에 건다. 조인다. 목이 조여진다. 숨 쉬기 힘들다. 주변에 사람들이 모여있다. 관리들, 군인들, 구경꾼들 모두 너를 본다. 녹두장군의 최후를 보러 온 것이다. 마지막 할 말 있느냐? 집행인이 묻는다. 너는 고개를 든다. 하늘을 본다. 파랗다. 구름이 흐른다. 아름답다. 그리고 말한다. 평등한 세상을 만들고 싶었을 뿐이요. 나는 죽어도 그 꿈은 죽지 않을 것이요. 집행인이 고개를 끄덕인다. 발판에 손을 댄다. 찰칵! 발판이 떨어진다. 너의 몸이 허공에 뜬다. 목이 조여든다. 숨을 쉴 수 없다. 숨을 쉴 수 없다. 눈앞이 하얗게 번한다. 귀가 먹먹하다. 그리고 어둠이 온다. 1895년 4월 1일 오전 6시 전봉준 40세 교수형으로 사망. 시신은 3일간 교수대에 매달렸다. 보기로 삼기 위해. 무덤은 없다. 어디 묻혔는지 아무도 모른다. 하지만 그의 꿈은 죽지 않았다. 평등의 씨앗은 계속 자랐다. 그리고 30년 후 꽃이 폈다. 다음에는 어떤 소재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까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면 참고하겠습니다.